여성단체 장 자 연 씨 죽음은 남성 권력 카르텔 때문. 배우 장 자 연 씨의 사망 10주기를 맞아 여성단체들이 장 자 연 씨의 죽음은 성폭력과 성매매를 당연한 문화로 여겨온 남성 권력 카르텔 때문이라고 규탄했습니다. 한국여성민우회 등 국내 48개 여성단체는 어제 7일 공동성명을 내고 드라마 PD와 금융회사 간부, 전직 언론인 등이 엮인 거대한 남성 권력 카르텔이 장 씨의 죽음과 관련된 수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는 이유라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. 이들은 고 장 자 연 씨는 10년 전 오늘 연예인 성상납을 드러내는 문건을 남기고 억울함을 풀어달라며 스스로 목숨을 끊었지만 관련 문제는 아직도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다며 성역 없이 수사하겠다던 경찰은 문건과 참고인이 지목한 조선일보 사주를 빼놓고 이들은 또 기획사 대표였던 김모 씨만 폭행죄로 징역 4월에 집행유예 1년 선고를 받고 끝난 것이 당시 수사 결과였다며 사건을 재수사하는 검찰 과거사 진상규명위원회는 이달 말까지 어떤 결과를 낼 예정이냐고 비판했습니다. 여성단체는 이어 검찰 내 성폭력 사건이 은폐되고 외파도 회사는 불법 촬영 영상으로 돈을 버는 등 남성 권력 카르텔은 10년간 더 커져왔다며 앞으로도 남성주의적 질서를 고발해 폭력과 착취를 막겠다고 밝혔습니다. 앞서 장 씨는 2009년 3월 경기도 성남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고 생전에 성접대를 강요받았다는 내용의 일명 장 자 연 문건이 KBS 보도를 통해 처음 공개되면서 파문이 일었습니다. 검찰 과거사 진상규명위원회는 당시 수사에서 경찰이 중요 단서를 빼놓고 장 씨의 자택을 수색하는 등 경찰 수사와 검찰 지휘에 문제가 있었던 정황을 확인하고 이달 말 최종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.